나는 왜 귀농을 하려고 할까? 귀농을 하려면 어떤 걸 먼저 준비해야 될까? 귀농을 했을 때 돈이 되는 일은 있을까? 내가 정말 좋아했을까? 라는 자신에 대한 질문으로 설계를 해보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린이 미술교육도 할 수 있고 로컬 푸드 매장을 적어줘서 이게 뭔가 했더니 로컬 푸드 매장을 만들어서 돈을 벌고 싶다. 필요하다. 돈을 버는 민박도 필요하다라고 느끼셨고 에어비앤비 민박으로 돈을 벌 수 있다.
다만 이제 귀농 창업자금을 지원을 받았으면은 일 년 이내에 경영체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. 경영체. 그래도 농업인이지만은 규모가 작은 농업인도 있을 수가 있고 그러겠잖아요. 자격증만 되더라도 모든 자격을 취득할 수가 있으니까.
어, 저희 어렸을 때부터 있어가지고 어렸을 때 많이 갔던 데가 여기 일모정에 냉면집 있었는데 지금은 조금 어, 작아지긴 했더라고요. 근데 몇 년 동안 안 열렸으니까 요번에는 아마 열린다고 하니까 네, 그렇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삶을 살아야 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제 남원을 이렇게 찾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귀농귀촌을 하려고 합니다. 귀농, 귀농.
어떤 데는 그 시군 행정에서 운영하는 기관도 있고, 또 어떤 데는 농업기술센터, 농업기술센터가 운영하는 기관도 있고, 또 상근하는 센터장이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, 뭐 하여튼 좀 복잡하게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운영이 되는데.
일화방이라고 해요. 첫 번째 올라오는 거. 그거는 이화방은. 삼화방, 사화방에 하고 다섯 번째는 이거. 그 다음에 오화방, 육화방.
남원이 정말 살기 좋고 어, 인심 좋고 그 주변에 볼거리도 많고 이런 그, 그 도시로 앞으로 계속 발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이것으로서 제 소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